아니 근데 사원증이 없으시잖아요, 우리 신혼부부. 아니 사원증이 없는데 왜 아니 계약서를 왜 쓰냐고 도대체. 아니 사원증이 없는데 계약서를 왜 써?
거기서 차 마시려고요?
당연하지.
유튜브에 올리세요, 사장님.
유튜브 올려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카닷컴 유 대표입니다. 오늘은 유행하는 지입사기 피해자가 아닌 고마진 피해자가 오셨어요. 근데 아까 그 사전 인터뷰를 통해서 또 전화로 제가 이야기 들었는데 캐나다 쪽에서 좀 거주하시다가 한국으로 오셨고 제주도 쪽으로 이주를 하신다고 예, 들었습니다.
네, 네,
그 제주도 쪽에 그 제주 맘카페?
네,
예, 거기서 아마 뭐 글을 쓰신 게 아니라 뭐 댓글을 보신 거예요?
네, 네.
댓글에 뭐라고 나와 있던가요?
중고차 관련자를 어디서 구매해야 되는지 그런 글에 댓글에 이제 k카 자기 k카 딜러한테 샀다.
예, 예.
아는 k카 딜러 번호를 알려주겠다 해서 밑에 네, 네, 네.
케이카는 이제 직영차죠? 예, 예, 예.
k카 딜러에게 샀다고 그래서 거기 번호를 오픈을 했어요.
네. 아, 전화번호가 오픈돼 있던 거예요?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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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아까 보니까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제주는 차량이 비싸고, 그건 맞아요.
네, 네, 네,
왜냐면 싣고 가고 뭐 하기 때문에 제주가 좀 비싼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GUS444 쓰는 그 댓글 달랐는데, 제주는 차량이 비싸고 차량 상태가 안 좋아서 고심 끝에 K카를 보고 탁송으로 제주를 차 내렸습니다.
네, 그 사람. 네,
뭐 그럴 수 있는 거죠.
네,
무사고 차량 잘 샀어요. 제가 타고 있던 레이 차량도 다른 곳보다 100만원이나 더 주더라고요. 하면서 전화번호 이렇게 남기고 K카 딜러 번호입니다 라고 해놨고, 그리고 그 밑에를 보니까 또 댓글이 하나 달려 있어요.
네, 오픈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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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울 지점에 있으시고요.
네, 네,
그 딜러 전산이 따로 있더라고요.
네,
K카 직영차가 아닌 차량도 많아가지고 좋습니다.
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렇게 댓글 달았더니, 그러면 꿀보이 아빠가 이분 K카 신대표님 맞죠?
네, 네, 네,
저도 이분한테 중고차 샀습니다.
그렇죠.
잘 타고 다니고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신땡땡 이 사기꾼 놈이 여러 아이디로 북치고 장구치고 지랄을 한 거죠.
한 아이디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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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맞죠? 그렇게 해서 이제 전화번호가 이렇게 오픈돼 있으니까 전화를 했겠네요?
그렇죠. 네.
전화하니까 뭐라고 하던가요?
제가 해외에 있었기 때문에 카톡으로 물어봤고, 네, 처음에 k카 팀 대표님이 맞냐고 그렇게 물어봤어요.
카톡으로? 예. 네네네. K카는 제가 알기로는 대표이사가, k카 대표는 정씨예요.
네, 네,
k카 대표는 심현 땡 대표가 아니라, 예, 제가 알기로는 정인자 국자 쓰는, 예, 대표님이 대표이사예요.
아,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k카 직영 대표.
네. 네. 심 대표라고 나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호칭을 모르니까 그렇게 이제 예, 예, 예.
네네네. 아, 심 대표라고?
그렇게 한 거예요.
아, 우리 그러면 심 대표 그 사기꾼 새끼가 뭐라고 하던가요?
아, 네. 그래서 이제 맞다고 그러면서 이제 아, 네.
아, 심 대표가 맞다. k카 직영 대표가 맞다.
네. 네.
아니, k카 대표가 맞다.
네. 네.
아니, 카톡으로 문의했을 거 아니에요.
카톡. 아, 네, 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제가 한번 볼게요.
예, 카톡에 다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혹시 k카 심 대표님 맞으신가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제주 네이버 카페에 소개를 받았어요. 뭐 이런 식으로 쫙 했네요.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여기 지금 보면 k카 심 대표가 왔는데 이렇게 인정을 했잖아요.
네. 아, 네.
근데 얘는 종사원증이 없는 그냥 사기꾼이에요.
네, 네.
쓰레기 사기꾼.
몰랐죠.
예.
네, 네.
지금 전화 통화한 거 들으셨죠, 저랑.
네.
그래서 이렇게 톡을 나눈 다음에 한국을 나오셨어요.
네.
나오셔가지고 저번 토요일이죠? 7월 1일 날 이 친구를 만났어요.
네. 네. 네.
만나가지고 어디서 만났어요? 인천 쪽에서 만났죠? 네.
제가 어디로 가면 되는지 물어봤어요.
네네.
그러니까 전날 그걸 알려줄 수 있다고 그랬어요. 차가 위치가 자꾸 바뀐다고.
네네네. 아, 네네네.
네, 그러면서 이제 전날 알려주는 게 이제 수원하고 인천이었는데 저희는 인천에 있었기 때문에 인천의 차를 먼저 보겠다.
네네.
그래서 인천으로 가서 만났어요.
네. 네. 그래도 인천에서 차를 봤나요?
네네.
아, 이 차가 그 차예요?
아, 네.
아, 지금 구매하신 차가 2011년 등록한 12년형이네요.
네. 12년. 네. 12년.
2012년, 아, 12년 4월에 등록한 소울인데, 요게 디럭스 모델이죠?
네. 네. 네.
그죠?
네.
예, 이 가솔린 모델인가요?
네.
예, 가솔린 디럭스 제일 낮은 등급의 차량이고요.
네. 네. 네.
사고는 큰 사고는 없는데 지금 문이 교환됐어요.
네.
예, 문이 교환됐지만 주행거리가 좀 좋아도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주행거리 6만 킬로잖아요.
네. 네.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소매가 한 500 정도밖에 안 하는 차 같아요.
네.
근데 확인 다 하셨죠?
네.
그 차주 쪽에 입금한 게 460만 원이나 들었어요. 그죠?
네.
근데 지금 계약서도 460만 원 적어놨네요.
차값을 800이라고 처음에 말을 했거든요.
네. 네, 차값이 800인데 이 계약서에 460만 원 적어놨네요.
800만 원. 네, 800만 원인데 그거를 이제 계약서를 쓰고 있는데 여기 본인이 이거 쓴 거잖아요.
네.
그 사람이.
네. 네.
그래서 여기는 460으로 하고 자기 통장으로 나머지는 입금하면 된다고.
네. 아, 360만 원? 아, 340만 원.
네네. 340만 원. 네.
아, 입금하면 된다.
네.
이 차가 이제 460만 원 정도, 뭐, 4, 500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한 500만 원 정도 하는 차인데, 차값을 800만 원 줬고, 이전비를 100만 원, 매도비하고 취득세 100만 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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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안 좋은 중고.
아, 중고 내비를 해줬어요?
와, 예, 예. 그런 걸 해줄 줄 몰랐어요. 근데 그거를, 네네.
아, 그러니까 중고 내비로 해줬고, 그다음 블랙박스 20만 원이에요?
네네.
블랙박스는 저희가 뭐 10만 원이면 좋은 걸로 하는데.
근데 저는 알고 있었지만 이왕 내비 매립할 때 그냥 같이 이제 하라고 그렇게 이제 한 거예요.
예. 같이 하자. 네, 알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여기에 문제점이 뭐냐면, 첫 번째, 요 땡땡땡 모터스는 의정부에 있는 허가업체예요.
네, 네, 네,
지금 까놓고 말해서 얘는 종사원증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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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지금 대필한 거거든요. 대리인 쓴 거죠. 심땡땡 이 사기꾼 놈이 쓴 거죠.
내가 왜 사기꾼이라고 하냐면은 종사원증이 없는데 이 계약서를 쓴다? 무효입니다. 예, 그리고 똑같아요.
네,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없이 집을 알선하거나 판매하면은 당연히 그거는 불법이잖아요.
네,
예, 법적 보호를 못 받고.
네,
근데 심땡땡 요놈은 딜러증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원증이 없고 양땡땡 딜러한테 빌려서 이 계약서와 걔 이름을 사칭해서 쓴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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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필해서. 그러니까 이게 자체가 다 불법이에요. 이거 사기입니다. 100% 사기고 자동차 관리법 위반부터 시작해서 다 사기예요.
네,
네, 그리고 이 새끼가 먹은 300 몇십만 원 먹은 돈도 세금 신고도 안 했어요.
네, 네,
예, 그러니까 그 돈으로 뭐 술 먹고 뭐하고 놀았겠죠.
네,
예, 근데 저랑 통화를 했어요. 근데 이 새끼가
네,
미친 새끼더라고요. 예, 뭐라고 하냐면
여보세요.
네.
네, 지금 저기 뭐야, 사원증 있어요?
아니, 임카닷컴이요?
네.
임카닷컴인데 저한테 왜 전화를 하신 거예요?
아니, 피해자가 도움을 청하니까 전화를 했죠.
<laughs>
아, 그러면 그렇게 하시면 되죠.
예.
저한테 얘기를 하시, 그게 뭐예요?
그게 무슨 말이야, 그게?
아, 얘기를 하시면 되죠. 제가 뭐 거기다 뭐 허위를 쳤어요?
아니, 근데 양준이라는 친구로
아, 양수진이 판 거예요, 사장님.
그렇죠.
양준이 받았다고 내가 지금
자, 유진이 판 겁니다라고 했잖아요.
네,
예. 근데 유진은 나는 몰랐다.
모르고, 네, 네,
예, 그냥 빌려달래서 했던 것이다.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유진도 어떻게 보면 피해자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피해자지만 잘못한 건 있어요.
예,
예, 들어
그렇죠, 네,
아, 유튜브에 올리세요, 사장님.
유튜브 올려달래.
뭐 유튜브에 모른다고 본인이 얘기하신 거예요?
뭐라고요?
본인이 얘기하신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뭐 유튜브에 올리신다고 본인이 얘기하신 거냐고요?
안 해요.
그래가지고 계속 통화를
근데 내 맘이고.
아니,
했어요.
예.
올리세요. 세 명이서 와서 지네들이 마음에 드는 차 올려서 올려요.
아니, 근데 사원증이 없으시잖아요. 우리 시흥 어?
아니, 사원증이 아니죠. 제가 양수진이 얘기해요, 사장님.
아니, 사원증이 없는데 왜, 아니, 계약서를 왜 쓰냐고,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사원증이 없는데 계약서를 왜 써?
아니, 환불 받아서 거기서 차 마시려고요?
당연하지.
이게 뭐냐면 내가 환불해주고 내가 우리
어.
어,
피해자한테 차를 판다고 내가 그래 맞아! 라고 했던 겁니다.
네,
야, 사진 좀 보내줘봐.
알아서 하시라고요.
야, 사진 좀 보내줘봐. 내가 네 얼굴도 올려줄게.
죄송한데요.
죄송할 거 없어.
말고 하지 마. 없고요.
알았어, 알았어.
예.
전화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하시라고요. 아, 저한테 뭐라 그러시면 저도 신고할 거예요.
아, 빨리 신고해, 빨리 신고해.
<laughs>
알았어.
예.
빨리 신고해.
예.
아니 지금 나를 신고한다는 거, 뭐 신고한다니까 신고하는 걸로 하고요.
어.
자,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 차를 내가 봤을 때 300만 원 정도 비싸게 사기를 당하신 것 같고요.
네, 네,
300만 원이고 200만 원이고 더 중요한 거는 무자격자, 그러니까 종사원증이 없는 사기꾼한테 이런 계약서를.
네, 네,
근데 이거 영상 보시는 딜러님들, 또 상사 대표님들, 잘 들으세요. 저도 상사를 운영하는 대표로서 이 계약서를 절대 다른 사람한테 반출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딜러들이 이렇게 뭐 다는 아니겠지만 간혹 이렇게 딜러들이 실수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딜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친했고 옛날에 같이 근무했던 직원이라도 그 친구가 종사증이 있던 없던 우리 상사의 계약서는 반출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반출한 사람이 모든 책임을 지게 돼 있어요. 지금 영상을 찍는데 여기 대표님 지금 전화 온 거예요.
음,
지금 내 전화 안 받았잖아요. 지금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네. 네.
지금 전화 왔었죠?
네, 네.
예. 그러니까 이 대표님도 지금 발에 불이 떨어진 거죠. 예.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상사 운영하는 대표님이나 딜러분들은 절대 계약서를 대여해주거나 반출을 하면 안 된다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이거는 명백한 사기고요. 이 심땡땡 이 새끼는 정말 고소로 하면은 정말 콩발로 여길 수 있는 장면이 나왔어요.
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 피해자분은 빨리 환불을 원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환불을 지금 이쪽 대표님이 책임을 지고 환불을 한번 해도록 하겠다라고 저 약속을 했거든요.
네, 네. 네, 네.
녹취도 해놨지만 이 대표님의 얘기가 잘 통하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이 심땡땡 이 사기꾼 새끼는 뭐 우리 속된 말로 이런 말도 그렇지만 개아리를 틀고 있으니까 뭐 어떡하겠습니까?
네, 네.
인간 아니면 인간 취급 안 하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놈하고 상종할 건 없고요. 일단 이쪽 대표님과 그 다음에 양땡땡 딜러와 협의해서 우리 피해자분께 환불을 할 수 있게끔 10원짜리 하나 손해 없이 환불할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뭐 영상을 보다시피 뭐 전 처음 봤어요. 뭐 맘카페 그렇게 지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저 처음 봤습니다. 아까 그 카톡 보는데 정말 <laughs> 어이가 없더라고요. 예, 심 대표님 최고입니다. 뭐 레이 100만 원 줬어요. 무슨 개똥 같은 소리냐고. 아니 레이가 요새 금값인데 어떻게 100만 원 더 주고 팝니까? 말도 안 되는 거지. 거기서 북치고 장치고 했던 우리 심땡땡 딜러, 너는 이분한테 사기쳐서 통장의 잔고가 늘었을 거야. 하지만 다시 뱉어내야겠지. 뭐 이전비까지 뱉어내기 때문에 네 통장의 잔고는 줄어들 것이다. 그 약속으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저희 영상 좋으시면요, 정말 많은 분들께 공유 부탁드리고요. 이 피해자분은 저희가 책임지고 환불 받아주겠다는 약속으로 마무리할 거고, 나중에 결과는 제가 댓글이나 아니면 또 녹취 내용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